꼬리, 너희 다리하고 무늬 너희만 안 보이네. 너희 비 오는데 왜 거기 있노? 안에 들어와 있지 이놈아. 다리야, 다리야, 니도 빨리 와. 에이, 이뻐, 니 이거 딱 피해 있으래. 그래 그래 그래, 빨리 들어가자. 비 온다. 빨리 뛰었나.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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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빨리. 어, 누리도 왔네. 누리, 누리야, 빨리 온다 빨리 온다. 비 들어온다. 아이 저놈. 점남이 누구 안 들어왔어? 발, 야야, 점남아. 아이고, 발자국 다 생기네. 이놈의 자식. 어, 좀 안 젖은 데 숨어 있던가. 아이고, 다리, 다리가 들어왔네. 그래. 아이고, 발자국 좀 닦자. 저, 점남이, 아유, 점남이 발자국이네, 이거. 아이, 까칠이. 소심이 데려와야지, 까칠이. 소심아. 소심이. 아, 소심이 그거 숨어있네. 니 보인다, 그래. 니 빨리 들어온나. 니 빼고 다 들어왔다. 빨리 들어와, 소심이. 소심이. 소심아. 아이고. <laughs> 아이고, 소심이죠. 와, 아이고, 바람 많이 부네. 소심이 저 숨어있네. 아휴. 소심아, 빨리 들어온나. 바람 많이 분다. 소심아, 간식 먹자, 소심이. 자, 소심이 안 오면 너희 다 먹어버린다. 아이고, 소심이 왔네, 그래. 아이고, 다 왔다, 다 왔다. 아, 내 엄마, 내 엄마 들어오겠나. 아이고, 일단 문 닫자. 비가 들어온다. 까칠이, 까칠아, 발베인다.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에이, 소심아, 부르면 빨리 들어와야지. 아니, 까칠이. 까칠이가 아니고, 정남이. 음, 다리. 쏘시야. 까칠이, 까칠이, 까칠이. 또 손, 손 쓸라고 다니네. 소심이는 안 와, 소심이. 아이고, 막내니는 내가 가야 되고. 소심이. 우리야, 소심이도 좀 주자. <laughs> 우리야, 소심이도 좀 주자. 다리, 다리. <laughs> 꼬리야, 다리도 좀 주자. 아이고, 우리 막내. 있다. 음, 또 있다. 자, 마지막 한 개. 그래, 소심이. 그래, 소심아, 니도 일로 와. 소심이. 이제 소심이 줄게, 소심이. 그래. <clears throat> 요거 소심이까? 까칠이 비켜줄래? 막내 또 어디가 끝나, 막내야. <laughs> 또 구석에 왜 숨노? 어? 막내.
자, 소심이. 소심아. 소심이 먹어, 소심이. 안 오면 안 줄 거다. 어, 바람 많이 분다. 아이고, 태풍 부나. 이놈 자식. 꼬리에. 니 발라라, 발라라. 소심이. 이게 너희들 다 몰려오지 이게. 아이고, 아이고, 다리, 아이고, 다리. 뭔 소리야? 어. 소심이. 소심이, 점남이, 점남아, 니 소심이 괴롭히지 마라. 어? 눈이야, 까칠이, 까칠이, 가자 빨리, 까칠이, 가자. 가라, 가자 빨리, 까칠이. 가라, 들어와 빨리. 까칠이 빨리 와, 까칠이. 빨리, 빨리 들어가라. 빨리 들어가라. 우리 빨리 들어가라. 까칠이, 까칠아. 아유, 까칠이 들어가자. 까칠이, 아유, 들어가 빨리. 들어가자, 까칠이. 어? 까칠이 빨리 와, 까칠이. 까칠이 안 들어온다, 까칠이. 이게 은혜 자식 뛰지 마요 하는데 저 구석에 아이고 서서 비의 낭만을 즐기고 있다 지금. 음, 음, 니도 이봐라. 금방 뛰어. 아이고 좀 젖었네. 아이고. 음, 문 요만큼 열어놓자 까칠이 지 알아서 들어올 거다. 어? 아이고.
까칠이 왜 안 들어와, 까칠이. 까칠이 오늘 왜 저래? 까칠이. 자, 까칠아, 요거 먹어. 그래, 요거 먹어라. 까칠이. 요거 먹고 집에 들어가자, 알겠지? 아이고. 아니, 하나 다 먹어라. 아이고, 까칠이. 어, 이 오늘 뭐 삐낀 거 있나? 자, 마지막 다 먹어라. 됐다. 아이고, 잘 먹네. 됐다, 다 먹었다. 까칠이 이제 들어가자, 까칠이. 아이고, 빨리 들어오시오, 까칠이. 까칠이, 빨리 들어오시오. 아이고, 착하다, 까칠이. 자, 빨리 들어가, 까칠이. <laughs> 아이고, 까칠이. 아이고. 아, 그래. 아, 까칠이 참. 까칠아, 니도 진짜 철들지 마라. <laughs> 어, 아니, 어, 너, 니 진짜 혼자 한 삼십 분 정도 비의 낭만을 즐기고 왔다, 니 혼자. 에휴, 예. 이제 그래, 꼬리 빵빵하네, 이제 그래. 아이고.